자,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또 한 주 동안 안녕하셨습니까? 딸바보 낚시꾼입니다. 오늘 팔월 오일 토요일입니다. 딸바보 낚시꾼 또 낚시를 출발을 하고요. 아, 오늘은 어디로 가볼 거냐? 오늘 홍성 쪽으로 가볼 겁니다. 홍성에 제가 낚시해보지 않은 저수지들 중에서 어느 정도 골이 좀 깊은 계곡지를 찾아가 볼 예정입니다. 아, 햇살도 뜨겁고 날도 덥고 하기 때문에 좀 시원한 계곡지를 찾아서 지금 출발을 했고요. 저수지 몇 군데 둘러보고 또 그림 좋은 자리 찾아서 영상, 오늘 낚시 영상 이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뭐 배 피기에는 편한 자리 나오고요. 아, 이 안쪽으로 수몰나무 군락이 아주 멋지게 형성이 되어 있네요. 아, 위에 고속도로입니다. 고속도로 아래 그늘이 질 것 같은 자리고요. 오늘 이 저수지에서 보트 띄워서 이 수몰나무 안쪽으로 깊숙이 들어가서 한번 낚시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인트를 여러 군데 둘러보고 자리를 잡았습니다. 아, 오른쪽으로 수몰나무들이 아주 밀림처럼 우거져 있고요.
그 다음에 정면 쪽은 듬성듬성, 그리고 좌측으로는 최상류 골짜리 좀 열려 있는 구간, 이렇게 해서 오늘 자리를 잡았습니다. 지금 현재 자리 잡은 곳 수심은 약 한 일 점 오육 미터 정도, 버드나무 앞쪽으로 해서 낚싯대를 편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딱 덥네요. 하늘에 그나마 구름이 있어서 해가 들어왔다 나갔다 하는데, 아, 덥습니다. 무지 더워요. 예. 아, 여러분, 지금 대 피고 있는 중인데요. 아직 카메라 세팅도 안 했어요. 아, 한 마리가 나오네요. 어, 붕어네요. 붕어. 붕어가 한 마리가 나오네요. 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야, 이씨. 핸드폰 들고 이거 카메라도 아직 설치 안 했는데도. 아, 붕어 아주 깨끗하고 이쁘게 생겼네요. 아, 야, 야. 자. 아, 매미소리. 아싸, 꽝은 면했다. <laughs> 예? 대피다 말고 꽝은 면했다. 예. 이십이 센티미터 나오네요. 예. 현재 시각 세 시 사십칠 분입니다. 아, 이제서 대편성이 다 완료가 됐습니다. 아, 날 무지하게 뜨겁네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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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형님 멘트 하실 동안 좀 조용히 해. 머리가 지끈지끈 거린다. 오늘 낚싯대는 총 열두 대 편성했고요. 아, 제일 짧게는 요 정중앙에 요 두 대, 이일대부터 해서 제일 긴 데는 맨 좌측 사 점 영 칸대까지. 아, 오늘 미끼는 옥수수 사용할 거고요. 아, 여기 자생 새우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새우망 지금 담가 놨습니다. 새우가 채집이 되면 밤낚시에는 새우 미끼도 좀 병행해서 사용을 해볼 예정입니다. 아, 아, 점심 아직도 못 먹었어요. 허기져요. 점심 식사 좀 하고 낚시 본격적으로 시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매미들이 조용하면 선선하고 그늘지고 좋은데, 아, 매미들 너무 시끄러워요. 그리고 저수지 오른쪽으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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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저수지 오른쪽으로 고속도로가 있어서 차들 지나다니는 소리가 좀 많이 들립니다. 그 부분은 사전에 좀 양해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점심은 뭐 먹을 거냐? 또 이겁니다. 애슐리 오리지널 통살치킨. 예, 또 시원한 거 하나 꺼내놓고. 와, 더워요.
이게, 이게 점심인지 저녁인지 모르겠어요. 이거 지금 네 시인데. 아, 아까 대 피면서 대 한 여섯 개 폈나, 여덟 개 폈나? 옥수수를 탐색도 할 겸 미리 두 알씩 달아서 대를 폈어요. 펴놓는데 여섯 치? 아니, 일곱 치네요. 이십이 센티미터니까 네, 일곱 치네요. 일곱 치가 한 마리 나와가지고, 아, 깜짝 놀랐어요. 예. 찌를, 오, 이게 이렇게 삼 단, 삼 단 찌 올림을 하더라고요. 짜식이. 일단은 뭐 애들 활성도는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포인트도 뭐 잘 잡은 것 같아요. 어우, 저 아래 고속도로 교각 밑에 쪽은 수심이 아, 엄청나더라고. 삼 미터가 넘더라고요. 그쪽이 그림이 좋아서 다리 그늘 밑에서 한번 해볼까 했었는데, 와, 너무 깊어요, 수심이. 뭐 이 저수지도 마찬가지로 저 오늘 처음 와보는 저수지예요. 뭐 낚시만 처음이 아니라 이 저수지 자체를 오늘 처음 와봐요. 예. 먹어보겠습니다. 아우, 아우 시원해. 음. 속살 보이시죠? 음. 음. 애슐리 머시기 머시기 치킨. 음. 아, 오늘 밤에는 힘들지 않게 선선하게 낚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계곡에서 골바람이 불어 내려오면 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현재 시각 네 시 사십일 분입니다. 아, 식사 맛있게 잘 마쳤고요. <coughs> 이게 뭐 점심인지 저녁인지도 모르겠어요. 예. 아무튼 맛있게 잘 마쳤고요. 예, 이제부터 본격적인 낚시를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우망을 밥 먹고 한번 건져 봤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예. 새우들이 들어오네요. 어, 낮에 이 정도 들어오면 이따가 또 초저녁 되면 더 많이 들어올 거라고 보고요. 오늘 낚시하는데, 예, 큰 지장은 없을 것 같습니다. 아야야야야야. 아, 이거 안 좋은데요? 예, 여러분, 징조가 또 안 좋아요.
야, 야, 야. 아, 니들 진짜. 가만있어. 어, 기분이 그다지 좋지가 않아, 지금. 자, 현재 시각 다섯 시 육 분입니다. 어, 이제부터는 또 붕어들이 움직일 시간대이기 때문에 어, 지금부터 이제 집중해서 낚시를 진행을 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피티병, 넌 뭐야? 왜 거기 와서 <laughs> 그러고 있는 건데? 아, 자식. 그 왜 내 찌를. 야, 야, 인마. 그 왜 그렇게 하는 건데? 아, 나 그 자식 그거. 야, 이씨. 근데 일부러. 아, 나 저 자식. 아, 이게 농약병이네요. 농약병. 네. 농약병입니다. 농약병. 마을, 마을 주민들이 버리신 농약병이죠. 농약병. 네. 낚시꾼 쓰레기가 아니에요. 뭐 저수지에 떠다니는 건 다 낚시꾼 쓰레기라고 얘기하시는데 아니에요. 낚시꾼 쓰레기는 진짜 얼마 안 돼요. 생활 쓰레기가 더 많습니다. 네. 자, 지금부터 이제 제대로 된 낚시를 진행을 할 거고요. 어, 오늘 이 저수지에서, 야, 니네는, 아, 내가 멘트하면 더 심하게 그렇게 하냐. 뭐 저의 나와바리가 아니잖아요. 여기 처음 와본 저수지고 하기 때문에 오늘 이 저수지에서는 딱 덩어리 한 마리만 목표로 낚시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우 꼬리 꿰기로 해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직 새우가 들어갈 시간은 아닌데 살치 입질이 하도 심해서 새우를 한번 넣어보자고. 일지 테스트 차원에서. 음. 고속도로 차들 다니는 소리가 시끄럽습니다. 아주 살치들이 새우에도 막 덤비는 것 같은데요. 저는 지금 곤란한데. 바닥에 이런 게 있어요. 아, 이런 게 너무 많아요, 바닥에.
그래도 얘는 다행히 고맙게도 나와주는 녀석인데, 안 나오는 애들은 목줄을 바로 전사시킵니다. 예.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오, 좋아 좋아 좋아. 뭐 뜰채 사이즈 정도까지는 안 되는데, 와, 그냥 뜰채 써줄게. 어, 좋아요, 좋아. 이제 나와줄 때가 되니까 나와주네요. 음. 초저녁에 이제 나와주네요. 나올 때가 됐죠. 그렇죠. 깨끗하게 생긴 토종붕어. 사이즈는요, 일곱 치겠죠, 이거? 네, 이십이. 아까 그 녀석하고 같은 사이즈예요. 가만있어. 가만있어. 네, 여기는 뭐 다 일곱 치만 있나봐요. <laughs> 똑같은 자리에 들어간 것 같아도, 어, 야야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너 뭐, 야야, 낚싯대를 감고 나오면 어쩌자는 거요. 네. 씨알이 조금 더 굵어졌어요. 일단 바늘부터 좀 빼자. 엉킨 채비 좀 풀게. 나오시게. 어, 자네는 좀 이제 씨알이 굵어지셨네. 자요. 네. 사이즈 한번 볼까요? 사이즈는요, 뭐 계측 사이즈까지는 아니니까. 오우야, 너 아홉 시다. 이십팔 점 오 나오네요. 보기보다 더 굵고 이십팔 점 오, 아홉 치입니다. 네, 세 번째 붕어는 아홉 치입니다. 일곱 치 다음에 아홉 치, 그 다음에 뭐 나올래? 응? 그 다음에 뭡니까? 일곱 치, 아홉 치 다음에는, 예. 다들 아시잖아요. 예. 도로가에 노인네 두 분이 앉아 계시는데, 아, 엄청 떠드셔요. 약주 드시면서 엄청 소리를 지르십니다. 예. 예. 아홉 치가 나온 다음에 그 자리에서 살치는 너무하잖냐? 뭐야? 뭐야? 어, 물고 있었어. 어, 미안해. 어, 못 봤어. 아, 한 마리 또 나옵니다. 아, 여기 애들 힘 좋네요. 자네는 여덟 치? 이십오 점 오. 아, 이십오 점, 에, 저 치워봐. 이십오 점 오 한 마리 나왔습니다. 들어가. 너도 오늘 목표는 아니다. 에? 새끼. 어, 못 봤더니 막 낚싯대를 막 끌어요, 막. 응? 왜 안 채냐고. 형, 왜 챔질 안 해? 이러면서 낚싯대를 막 끌어요, 막. 응? 사십 대 넌 언제 그만큼까지 올라왔냐, 지가? 삼이, 삼이, 삼이. 그렇지. 오, 야, 야, 힘. 야, 뭔 힘을. <laughs> 야, 무슨 힘을 그렇게 써. 여기에도 힘 좋네요. 예. 자, 또 한 마리 깨끗하게 생긴 놈 나왔습니다. 들어가 있어. 아, 삼 대. 자네가 오늘 효자 땐가? 지금까지 전적이 상당히 좋아. 아, 저 아저씨. 자, 현재 시각은 일곱 시입니다. 일곱 시. 자, 이제 또 밤낚시를 준비를 해야 할 시간입니다. 어, 뭐야, 너. 가물킹. 이야, 여기 가물치도 있네요. 오, 이거 뭐 서커스야? 시끼야? 어? 서커스 쇼 하는 거야? 새끼가, 예. 왜 여기 와가지고 그러는 거야, 또 왜? 꽁선생. 이렇게 할 거야, 진짜 지금? 지금 이 시간에? 자, 현재 시각 일곱 시 삼십이 분입니다. 아, 일단은 열두 개의 케미컬 라이트는 다 들어갔고요. 아, 여기저기서 지금 살치성화가 너무 심합니다. 얘들 뭐 지금 이제 해질녘이라고 최후의 발악을 하는 것 같습니다. 자, 현재 시각 여덟 시 십 분입니다. 열두 개의 케미 불빛이 아주 선명해졌죠. 예. 이제부터 진짜 밤낚시가 시작이 되는 겁니다. 예. 아주 멋진 찌올림을 한번 지켜보자고요. 저수지 지금 배수를 하네요. 저 처음에 들어왔을 때보다 한 삼 센티미터 정도 수위가 내려갔네요.
안 나오는 중이니 잡아 당기세요.
다 왔다 왔다. 아, 또 뭘 감고 나오셔? 자, 또 한 마리 나왔습니다. 여덟 치 정도 되겠네요. 예. 새우 먹고 나왔어요. 아, 새우. 새우 낚시 오랜만에 재밌습니다. 자, 현재 시각은 아홉 시 삼십칠 분입니다. 저녁 식사하고 낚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 다이소에서 오천 원짜리 테이블입니다. 이거 아주 잘 쓰고 있어요. 네. 오늘 저녁 메뉴는 뭐냐? 매콤 오삼 불고기. 예, 이거 매콤 오삼 불고기 이거 해 먹을 거예요. 이거 오삼 불고기만 먹으면 짜요. 밥 같이 넣어서 볶아 먹을 거고요. 예. 또 하나 먹어줘야 되고요. 예. 밥은 오징어 삼겹살이 다 어느 정도 익으면 그때. 예. 아, 붕어들이 나와줘서 좋기는 한데 조금 사이즈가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예. 뭐 그렇지만 처음 오는 저수지에서, 예, 꽝 안 치고 이렇게 손맛 볼 수 있다는 게 또 어딥니까? 들어가자. 자, 이것은 오삼 불고기 볶음밥입니다. 예. 아, 좋다. 아예 뭐 텐트 문 딱 걸어 잠그고 밥 먹으니까 입질이 오는 것도 뭐, 예? 볼 그것도 없이, 예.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음, 짭조름하고, 예, 매콤하고, 예, 좋네요. 아, 근데 먹는 거는 잘 먹고 다녀요. 예. 혼자 다녀도 전혀 뭐 귀찮거나 이러지 않아요. 맛있으니까. 예. 맛있게 먹고 낚시하겠습니다. 예. 아, 입질에 진정성이 없어, 니들. 야, 찌올림은 미학이야. 예술적 가치를 가지고 말이야. 예술 난이도 십 점 만점에 구 점 이상으로 딱 밀어 올려야지. 그게 뭐하는 짓이야, 그게? 살치 얘들아, 자라. 니들이 안 자면 내가 자야 된다.
네, 현재 시각은 열두 시 십삼 분입니다. 아, 쟤들이 안 자요. 예. 달도 밝은데, 아, 자식들이 안 자네요. 아, 야, 자라 좀. 어? 좀 자라 좀. 어, 이건 무게감이 다르다. 어, 이건 무게가 달라요. 예. 지금 올라오는 느낌도 다르더니, 자, 무게가 달라요. 찌 움직임도 달랐고요. 이제 그만 휴식을 취하고, 예, 아침에 아침 낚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 아침이 또 밝았습니다. 현재 시각은 여섯 시입니다. 아, 밤사이 물이 많이 빠졌네요. 지금 찌들이, 예, 이제 보이시나요? 밤사이 배수를 많이 하네요. 제가 요거를 찌를 노출을 한 마디 해놨는데 지금 뭐 전체적으로 찌들이 세 마디씩 노출이 되어 있네요. 씨알이 튼실한 녀석은 등꾀기요. 붕어다 너는. 아, 아니냐? 맞지, 붕어지. 응. 자, 모닝 붕어 한 마리 나옵니다. 확실히 찌 올리는 이 속도가 달라요. 응. 자, 아침 모닝 첫 붕어 나옵니다. 너무 작다, 너무. 오, 이런 씨. 모닝 살치요. 여차차. 여차차차. 버드나무 구멍 안에서는 나오네요. 반갑다, 친구야. 어, 옥수수 먹고 나온 일곱 시. 예. 아, 새우 많죠. 근데 저기 달 앞다리 긴 녀석들 보이시죠? 저게 징거미라는 겁니다. 징거미.
음, 그렇지. 어. 징거미니까 붕어가 나오죠. 이야, 사이즈도 크지도 않은 녀석이. 아, 감사, 감사. 알았어, 알았어, 감사. 자, 징거미를 씹다 나온 붕어입니다. 음, 잔인하게 다 먹지도 못한 걸 뺏었어요. 예, 죄송합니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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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좀만 더, 더, 더. 그렇지, 그렇지. 와. 라스트 한 마리가 나왔습니다. 예, 역시. 예, 라스트 한 마리는 그 마지막 구멍에서 나와주죠. 근데 뭐 사이즈는, 예, 목표했던 덩어리는 못 보네요. 예, 이 친구도 뭐 일곱 치 그렇습니다. 아, 라스트 한 마리가 너무 빨리 나왔는데 조금 더 할까? 아직 새우도 많이 남아 있는데. 어, 어, 야, 야, 마지막에 힘써 왜. 아. 자, 서비스 한 마리 나옵니다. 서비스 한 마리. 네. 그렇죠. 자, 서비스 한 마리 여덟 치. 이제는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집에 보내줄 거야. 얌전히들 있어. 아, 진짜 말도 잘 들어요. 몇 마리냐? 에, 열 마리는 넘는 것 같고요. 에, 몰라, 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네가 끝이냐? 네, 얘가 아홉 치요. 네, 제일 이쁘게 생긴 아홉 치 보내주겠습니다. 가자. 홍성에 있는 계곡지에 와서 음, 시원하게 또 힐링 낚시 하고 갑니다. 아, 비록 뭐 덩어리는 손맛을 보지는 못했지만 오랜만에 예, 새우 낚시 또 즐겨봤고요. 예, 다음에는 또 다른 곳에서 또 다른 모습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